슬레이트 치겠습니다. 하나, 둘.
네, 좋아요. 그럼 카메라 하이 큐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지금부터 한 호흡에 한 글자도 틀리지 않고 말하기 정확하게 하기 한 호흡 챌린지를 시작하겠습니다. 도대체 이걸 왜 하느냐? 이렇게 하면 말하기의 유연성을 키울 수 있기 때문인데요. 말하기의 유연성이란 말하기를 버벅거리지 않고 자연스럽고 유연하게 말할 수 있는 능력을 일컫는 말입니다. 보통 말하기를 잘하는 사람들이 말하기 유연성이 좋은 사람들입니다. 그리고 호흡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안정감 있는 목소리를 낼 수가 있죠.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말하기 한 호흡 챌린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와, 근데 진짜 잘했어. 한 번도 안 틀렸어.
큐.
기분 좋은 수요일, 지금까지 헬로티비 뉴스의 최승리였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
아이고.